자, 오늘은 위더 머리 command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눈덩이를 던지면 이렇게 위더 머리가 날아가죠. 자, 실제로 위더 머리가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데미지도 입힐 수 있고요. 그리고 위더 효과도 적용됩니다. 자, 그리고 설정에서 몹에 의한 괴롭힘을 켜주시면 이렇게 블럭 파괴도 가능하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반복 커맨드 블럭입니다. 모든 위더 머리를 커맨드 블럭의 두 칸 위로 이동시킵니다. 자, 그 다음에 모든 위더 머리가 structure command를 실행합니다. 위더라는 이름으로 개체만 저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위더를 하나 소환합니다. 쭉. 자, 위더를 소환하셨으면 위더가 공격할 개체를 하나 소환하시고요. 자, 이렇게 위더 머리가 커맨드 블록 위로 이동하면 성공입니다. 자, 이제 이 command는 꺼주시고요. 자, 그리고 kill command로 위더와 머리를 없애줍니다. 자, 그 다음에 반복 커맨드 블록입니다. 위더 태그를 갖고 있지 않은 모든 눈덩이가 execute를 실행합니다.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가 1.6블럭 위에서 structure command를 실행하고요. 아까 저장했던 위더를 불러옵니다. 자, 그 다음에 위더 태그를 갖고 있지 않은 모든 눈덩이가 자기 자신을 가장 가까운 위더 머리 하나에게 이동시킵니다. 자, 마지막으로 모든 눈덩이에게 위더 태그를 추가합니다. 자, 이제 눈덩이를 던지면 이렇게 위더 머리가 나갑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위더 머리 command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